자, 우리 이번 시간 다각형을 학습하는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배웠던 핵심의 개념을 떠올려 보면서 서술형 문제와 단원 확인평가 문제 함께 해볼게요. 첫 번째 문제 함께 해봐요. 한 변의 길이가 6cm인 정육각형을 한 개 만든 철사를 모두 사용하여 정사각형을 한 개 만들려고 합니다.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몇 센티미터로 해야 하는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 그렇다면 이런 경우 일단 확인부터 하세요. 구하려는 것은 무엇일까요? 구하려는 것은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몇 센티미터로 해야 할까? 이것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럼 주어진 조건은 무엇일까요? 제일 처음에 있었어요. 한 변의 길이가 6cm인 정육각형을 한 개 만든 철사를 모두 사용한다. 바로 이것이 주어진 조건이 되는 거구나. 그러면 구하려는 것과 주어진 조건을 알았으니 이제 이 주어진 조건을 활용해서 문제 해결의 과정들을 생각해 내야겠죠. 자, 정육각형은 6개 변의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그런데 한 변의 길이가 6cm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다면 정육각형을 한 개 만든 철사의 길이는 6cm짜리 6개, 따라서 6, 6에 36cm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걸 사용해 정사각형 한 개를 만든다라고 했단 말입니다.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따라서 한 변의 길이를 구할 때에는 36을 4로 나누어 9cm가 되겠구나 라고 표현하면 된다는 거죠. 자, 다 끝났어요. 이제 이 내용들이 녹아날 수 있도록 풀이 과정을 적어 나타내주면 됩니다. 선생님은요, 그 풀이 과정을 예를 들어 이렇게 표현해 봤어요. 한 변의 길이가 6cm인 정육각형의 6변의 길이의 합은 6 곱하기 6, 36과 같으니까 36cm입니다. 따라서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36을 4로 나누어 9cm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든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9cm예요 라고 나타내기. 자, 이렇게 하니까 비교적 간단하게 서술형 문제가 해결이 되었네요. 또 다른 문제도 도전해 볼까요?
이번에는요, 자, 이런 내용이 주어져 있어요. 한 변의 길이가 3cm이고 모든 변의 길이 합이 15cm인 정다각형이 있습니다. 이 정다각형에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모두 몇 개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라고 얘기를 했군요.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구하려고 하는 건 뭐예요? 이 정다각형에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 모두 몇 개냐? 이걸 구하려고 하는 거죠. 주어진 조건은요, 제일 위에 있어요. 한 변의 길이가 3cm이고 모든 변의 길이 합이 15cm인 정다각형이 있더라. 바로 이것이 주어진 조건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럼 문제 해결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정다각형이 무엇인지부터 밝혀내야 하잖아요. 그런데 정다각형은 모든 변의 길이가 다 같단 말이죠. 한 변의 길이가 3cm이고 모든 변의 길이 합이 15cm라고 했으니까 변의 수를 구할 때는 15를 3으로 나눠서 5, 변의 수가 5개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돼요. 그러면 이 정다각형은 바로 정오각형입니다. 이제 이 정오각형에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이 모두 몇 개인지를 확인해 주어야겠죠. 사실 오각형이나 정오각형은 모두 그 대각선의 수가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오각형의 대각선의 수 5개죠? 정오각형의 대각선의 수도 역시 5개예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수가 2개이고 꼭지점이 5개잖아요. 그런데 자, 서로 같은 대각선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2로 나누면 대각선의 수가 5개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된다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 답까지 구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 내용을 이제 글로 써서 표현을 해보도록 할까요? 예를 들어 이렇게 나타내 봅시다. 변의 길이가 3cm이고 모든 변의 길이 합이 15cm인 정다각형의 변의 수는 15를 3으로 나눠서 5개입니다. 이건 모든 변의 길이가 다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15를 3으로 나누어 변의 개수를 구했어요. 따라서 정다각형의 이름은 정오각형이고 이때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5개입니다. 문제의 답 5개요 라고 표현해주면 되는 거겠죠. 풀이 과정 중에요. 내가 대각선의 수를 어떻게 구했는지 그림을 그려서 표현해 준 것을 추가해 주어도 좋고요. 아니면 우리 식으로도 표현했잖아요. 2 곱하기 5 나누기 2를 계산하여 5가 되었다고요. 그런 내용들이 더 추가되어도 좋습니다. 풀이 과정을 표현할 때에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 거니까요.
이제 만나볼 문제는 다음과 같아요. 이거 육각형이죠? 육각형의 6각의 크기의 합은 몇 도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다면 이런 경우 방법을 잘 보세요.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들을 모두 그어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처럼 대각선을 그을 수 있구나. 그런데 이렇게 긋고 나서 보니까 삼각형 하나, 둘, 셋, 넷, 네 개로 나눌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렇다면 삼각형 세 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죠. 또 삼각형 세 각의 크기 합이 180도, 역시 세 각의 크기 합은 180도로 표현이 될 거란 말입니다. 그렇다면 육각형 6각의 크기의 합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결국은 180도의 4배만큼으로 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었나요? 자, 그럼 180도의 4배니까 720도. 바로 이게 문제의 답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풀이 과정을 예를 들어 적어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이. 그런데 뭐 꼭 이렇게 써야 하는 것은 아니니까. 예를 들어 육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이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을 모두 그어보면 삼각형 몇 개? 4개. 삼각형 4개로 나눠집니다. 이렇게 먼저 표현을 해주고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육각형 6각의 크기의 합은 우리 이미 구해두었죠. 180도의 4배라고요. 그러니까 720도입니다. 풀이 과정 적어주고 문제의 답을 표현해서 720도예요 라고 적어주면 해결되는 거예요. 이처럼 풀이 과정을 적어 나타내주는 연습 꼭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단원 확인평가 문제의 내용을 볼게요. 도형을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 여러 가지 도형들이 주어져 있네요. 질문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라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어느 것인가요? 라고 물어보았어요. 자, 도형 라를 한번 볼까요? 우리 이걸 뭐라고 하나요? 그래요, 다각형이죠. 왜냐하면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이거든요. 그런데 그 이름을 우리는 어떻게 붙입니까? 변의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라서 이때 육각형입니다 라고 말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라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어느 것일까? 우선 1번을 볼게요. 각의 크기가 모두 같습니다. 방금 전에 육각형이라고 했는데? 그런데 보세요. 육각형은 육각형인데 6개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요. 6개 각의 크기가 모두 같습니다. 그렇다면 육각형 중에서도 우리는 정육각형입니다 라고 말하게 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각의 크기 모두 같습니다. 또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요. 그런데 여기 이상한 말이 나왔어요. 3번을 보니까 6개의 곡선으로 둘러싸여 있다? 아니죠. 육각형이나 정육각형이 되려면 그렇죠. 선분으로만 둘러싸여 하는데 이 선분은 곧은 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곡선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잘못된 거죠. 4번 변이 6개입니다. 맞고요. 정육각형이라고 부릅니다. 맞아요. 따라서 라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바로 3번입니다. 라고 답해야 합니다. 여기서 조금 더 살펴보면요. 가, 다, 아와 같이 곡선으로 이루어진 부분이 보인다면 이런 것들은 다각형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4와 같이 표현된 건 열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다각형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배운 거니까 한번 확인을 해둘게요. 자, 이번엔 또 다른 문제예요. 옳은 설명에 동그라미표, 잘못된 설명에 X표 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볼까요? 직사각형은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으므로 정다각형입니다. 직사각형은 물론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죠. 그렇지만 정다각형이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왜 그렇게 말할 수 없을까요? 그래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 잘못된 설명이죠. 또 2번도 볼까요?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므로 정다각형입니다. 아니에요. 왜 아닐까요? 마름모가 네 변의 길이가 같은 것은 맞지만 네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건 아니죠. 따라서 이런 경우 잘못된 설명입니다. 그리고 이 세 번째 설명을 볼게요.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으므로 정다각형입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 문장 안에서 우리 이 정다각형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볼 수 있죠. 뭐라고 했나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네 각의 크기가 모두 같다. 그래서 정다각형이다. 우린 이처럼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다각형을 정다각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이건 옳은 설명입니다. 동그라미 표하여 답할 수 있어요. 이어지는 문제도 확인해 볼까요? 이 문제를 보면 대각선의 수가 가장 적은 도형과 가장 많은 도형을 각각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다면 대각선이라고 하는 건 뭘까요? 다각형에서 한 꼭지점과 이웃하지 않는 꼭지점을 이은 선분, 바로 이것을 우리는 대각선이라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굉장히 중요해서 확인했던 거 있었죠. 다각형 중에서도 삼각형은요, 대각선을 그을 수 없다고요. 그럼 여기 지금 삼각형 보이나요? 보이지 않죠? 그러니까 이 네 개의 다각형에는 모두 대각선을 그을 수 있다는 겁니다. 직접 그어볼게요. 가와 같은 경우 사각형이에요. 따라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수는요, 하나, 둘, 그 다음 나는 어때요? 6개의 변으로 둘러싸인 육각형이죠. 그렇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일곱, 여덟, 아홉. 자, 그럼 이거는 9개를 그을 수 있네요. 가도 이렇게 2개라고 적어둘게요. 그 다음에 달을 볼게요. 와, 선생님 너무 복잡해요. 이거 어떻게 대각선을 그을 수 있죠? 그래서 이번엔 이런 방법도 다시 한번 알려줄게요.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수는요, 양옆에 있는 꼭지점은 이웃한 꼭지점이기 때문에 대각선을 그을 수 없어서 이와 같이 하나, 둘, 셋, 네 개의 대각선을 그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꼭지점이 이런 경우 7개잖아요. 그런데 자, 이 꼭지점에서 여기로 그은 대각선과 반대로 그은 대각선은 서로 같단 말입니다. 따라서 이걸 2로 나눠줄 거예요. 그랬더니 대각선의 수는 14개입니다. 이 다각형은요, 칠각형이잖아요. 칠각형의 대각선의 수는 14개가 되는 거예요. 그럼 라를 볼게요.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변으로 둘러싸인 오각형이죠.
오각형은 대각선의 수가 5개입니다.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2개 그을 수 있고 꼭지점의 수가 5개, 서로 같은 대각선이 있어서 2로 나눠주는 거죠. 그랬더니 바로 대각선의 수가 5개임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대각선의 수가 가장 적은 도형이다 라고 했으니까 대각선의 수가 2개로 표현된 가를 적어 답할 수 있고요. 대각선의 수가 가장 많은 도형이다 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14인 것을 골라 다로 나타내 볼 수 있겠네요. 자, 여기서 하나 팁을 줄게요. 만약에 이와 같은 유형의 문제가 나온다면요. 대각선의 수를 일일이 구하지 않아도 대각선의 수가 가장 많은 다각형을 찾을 수 있어요. 바로 꼭지점의 수가 많을수록 그 대각선의 수도 많아지게 된다. 이걸 알고 있으면 대각선의 수를 비교할 때 답을 쉽게 구할 수 있겠죠? 자, 문제 해결되었고 이제 준비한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서는요, 마름모를 주고 난 다음에 질문을 했는데요. 마름모는 사각형이에요. 질문 확인해 볼게요. 마름모에서 두 대각선의 길이의 합은 몇 센티미터일까요? 라고 묻습니다. 마름모의 대각선의 성질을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이렇게 생긴 마름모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까요? 그러면 이런 경우 대각선을 딱 그려주었을 때 이 대각선은요, 서로 수직으로 만나죠. 그리고 서로 서로를 이렇게 2등분을 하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 주어진 마름모에서 두 대각선 길이의 합이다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는 보니까 선분 니은, 이응의 길이를 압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 마름모의 대각선은 아니잖아요. 그러면 마름모의 대각선은 선분 니은, 리을이 바로 대각선이겠죠. 그리고 또 다른 대각선은 선분 기역 디귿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뭐라고 했어요? 이 두 대각선이 서로를 2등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선분 니은, 이응이 4cm니까 선분 리을, 이응도 역시 4cm가 되어야겠죠. 또 선분 디귿, 이응이 3cm이기 때문에 선분 기역, 이응도 역시 3cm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따라서 한 대각선 그 길이는 4에다 4를 더해 8이 되는 거고 다른 대각선 3에다가 3을 더해 주었더니 바로 6이 된다라는 거죠. 원하는 건 두 대각선 길이의 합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들을 더하여 이처럼 14cm구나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이 질문의 답을 표현하여 14cm라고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마름모뿐만 아니고요. 직사각형이나 정사각형 또는 평행사변형, 이러한 사각형들의 대각선의 성질을 잘 알고 있어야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 꼭 해두자고요. 그러면 또 다른 주어진 문제, 모양 조각에 관련한 문제인데요. 모양 조각 6가지가 주어져 있네요. 질문을 볼게요. 가 모양 조각만으로 모양을 채우려면 다 모양 조각만으로 모양을 채울 때보다 모양 조각이 몇 개 더 필요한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모양 조각을 채운다? 채우는 활동을 할 때는 빈틈이 없이 그리고 겹쳐지는 부분도 없이 채우기 활동을 해주어야겠죠. 그러면 여기 주어진 모양 조각들 사이의 관계를 좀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가 모양 조각을 보세요. 정삼각형이죠. 그런데 이 가 모양 조각을 가지고 나 모양 조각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면 몇 개가 필요할까요? 확인해 보면 이 나 모양 조각은 평행사변형인데요. 이렇게 나눠보세요. 그러니까 가 모양 조각 두 개를 이용해서 나 모양 조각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가를 이용해서 다를 만들 것이다. 가가 몇 개 필요할까요? 이런 경우도 이렇게 한번 나눠서 생각해 볼까요? 세 개가 필요하죠? 그렇다면 라도 한번 봅시다. 그럼 이 가를 이용해서 라를 만들 것이다? 그러면 이렇게 나눠봅니다. 그랬더니 모두 몇 개가 필요하다? 6개가 필요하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되잖아요. 이런 모양 조각들 사이의 관계를 잘 살펴둬야 해요. 그리고 질문을 다시 볼게요. 가 모양 조각만으로 모양을 채우려면 다 모양 조각만으로 모양을 채울 때보다 모양 조각이 몇 개 더 필요한가? 풀이 과정을 적을 거니까 단계별로 생각해 보도록 하자고요. 우선 그 첫 번째 단계예요. 가 모양 조각만으로 모양을 채우려면 가 모양 조각은 몇 개 필요합니다. 우선은요, 가장 큰 모양 조각을 생각해서 나눠주세요. 그럼 여기서는 바로 이 라 모양 조각 두 개가 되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원한 건 가 모양 조각이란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요. 방금 전에 확인했어요. 가 모양 조각 6개가 있어야 라 모양 조각을 만들 수 있다고요. 따라서 우리는 여기에다가 이와 같이 선을 그어 나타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가 모양 조각만으로 모양을 채우려면 가 모양 조각은 12개가 필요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확인해 볼까요? 다 모양 조각만으로 모양을 채우려면 그럼 다 모양 조각은 우리 확인했잖아요. 어때요? 가가 3개 모이면 된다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3개를 모아주세요. 그랬더니 하나, 둘, 셋, 넷. 이와 같이 표현해 볼 수 있구나. 자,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답을 나타내 볼 수 있겠지요. 그 답은요. 다 모양 조각만으로 모양을 채우려면 다 모양 조각은 4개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결론을 내려야 합니다. 우리가 구하려고 했던 걸로 돌아가 봅시다. 따라서 가 모양 조각은 다 모양 조각보다 몇 개가 더 필요한가? 그렇다면 12에서 4만큼을 빼서 8, 그러니까 8개 더 필요합니다 라고 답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 함께 정리해봐요. 다각형의 모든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할 때는 180도에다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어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수를 곱해주세요. 어떤 다각형의 대각선의 수를 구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오각형의 대각선의 수를 구할 때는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수에 5를 곱한 후 2로 나눠주세요. 사각형의 대각선의 성질을 확인해 둡니다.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하는 사각형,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나는 사각형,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을 구분해 두세요. 마지막 시간까지 우리 친구들 정말 수고했어요. 칭찬 많이 해줄게요.